좀 미친 사람처럼 아파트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파트의 전고점을 다 조사했어요. 다 조사하고 15억 이상 단지 모두 갖춘 1인자 단지고 누가 가든 야 이거 진짜 대박 좋다, 너무 살고 싶다라는 말이 그냥 나와요. 그냥 15억 이상인 아파트 하나씩 하나씩 짚어볼게요. 종로구에는 옥수 파크힐스 가져와봤습니다.
네, 파크힐스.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대표적이죠.
네.
강동구에는 고덕 그라시움, 영등포구에 되게 그 당산의 신축 당산 센트럴 아이파크고요. 서대문구 뭘까요?
이편한 신촌.
아, 맞습니다. 이편한 세상 신촌이죠. 그래서 마포에 내가 집을 살려고 했다. 마래푸를 보고 있었다. 근데 마래푸가 너무 올랐다. 마래푸가 올랐으니 나는 마포만 보고 있었으니 공덕 구축을 봐야 될까가 맞을까요? 아니죠. 공덕 구축을 볼 게 아니고 뭐 신촌 이편한 세상이나 당산 센트럴 아이파크를 보는 게 자산적인 선택에서 조금 더 좋을 수 있다. 이거를 자, 그래서 이런 15억 이상 아파트들은요, 제가 서론에 설명드렸던 이런 입지적인 장점을 거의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아파트를 누구에 비유하고 싶냐 하면 저는 감히 유재석 아파트라고 칭하고 싶습니다.
허허, 우리 채널에서 윤우님이 등장한다는 건
네, 거의 12억에서 15억 미만으로 해가지고 내가 표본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오케이.